할렐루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승리하고 저녁에는 밀린 기도의 밤 예배입니다. 다들 함께 나오셔서 기도하면서 이 어려울 때 꼭 승리의 깃발을 드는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읽을 말씀은 시편 백사십일 편에서 백사십삼 편입니다. 백사십일 편은 자신이 죄악에 빠지지 않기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로 아뢰는 내용입니다. 백사십이 편은 시인의 처지와 원통함을 아시는 주님께 호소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는 내용입니다. 백사십삼 편은 고통 속에서 시인은 자신이 하나님의 종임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바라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잘 읽고 생명의 양식으로 삼기 바랍니다.
시편 백사십일 편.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사람이 밭갈아 흙을 부스러뜨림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시편 백사십이 편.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시편 백사십삼 편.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참담하니이다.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일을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이 피곤하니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여호와여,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주께 피하여 숨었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의 원수들을 끊으시고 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멸하소서. 나는 주의 종이니이다.
우리가 기도 그러면 자꾸 우리의 필요만 구하는 기도를 먼저 생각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과 관계가 잘 맺어져야 기뻐하시는 기도에 응답받고 하나님과 관계가 잘 맺어져야 기도 응답의 역사가 빠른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그 길을 백사십일 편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자신이 죄악에 빠지지 않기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그래서 죄지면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 백성답게 서는 일이 우선적으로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이날 기도할 때 주여, 내가 죄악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가 깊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 가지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응답의 역사가 속할 것입니다.